네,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블루스타입니다. 제가 오늘 한번 슬립포스 응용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립포스 마술을 배워보시면 더 간편할 거고요. 음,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계님 제가 드리블을 할 테니까 스톱 해주십시오. 스톱. 네, 여기요. 네, 아주 좋습니다. 이 카드 클로버 삼이네요. 클로버 삼을 여기다 두고, 근데 제가 전에 예언한 카드가 있습니다. 근데 예언한 카드는 놀랍게도 클로버 삼입니다. 네, 이거의 마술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카드 마술의 전용, 전용 예언 마술의 이거 예언 카드가 있거든요. 써 있어요. 제가 예언을 해놨기 때문에 써 있습니다. 클로버 삼, 먼저 종이에다가 뭐 맨 위에 장 카드를 써줍니다. 저는 클로버 삼이죠. 맨 위에 장 카드가 클로버 삼입니다. 자, 그래서 몇 선은 드리블을 하면서 관객보고 스톱을 말해주라고 합니다. 스톱 할 때 이 세 손가락으로 맨 위에 카드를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탁탁 해주시고 관객 카드를 줍니다. 그리고 보여줍니다. 클로버 삼이 뽑혔네요. <coughs> 멘트도 중요하죠, 마술엔. 근데 제가 예언한 카드가 클로버 삼이란 걸 보여주시면 마술이 끝나게 됩니다. 근데 아주 간단한 마술이죠. 저도 간단하게 많이 생각을 합니다. 네, 이만 슬리포스 응용, 응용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